세부 근교, 자유 여행. 카모테스 섬에는 육상에 많은 동굴이 있지만 그 동굴은 바다 속으로 이어져 다양한 수중 동굴이 있습니다. 카모테스, 키맨슬란비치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게 되면 아름다운 산호가 조류를 따라 춤을 추는 동굴 다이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중절벽 아래로 내려가면 아름다운 해송의 가지 속에 보석처럼 반짝이는 치어들이 반겨주고 신비로운 수중동굴로 들어갑니다. 카모테스 동굴 다이빙 특별한 경험을 안겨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굴 속에 또 다른 동굴이 있는 신기한 카모테스 동굴 다이빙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바다 속에서 걸어다니는 열종위기 프로그피쉬도 보실 수 있습니다. She's a mother, a sister, my lover who bends to the pulse of desire, where pleasures transcend the beat. shadows and sunlight she holds my hand she's the voice that reminds me that we can withstand with a strength that is gentle a fire that's wild she awakens our senses both tender 멸종위기 물고기라는 플로그피쉬 우리말로 하면 개구리고기쯤 되나요 카모테스 바다에도 있습니다. 요 지느러미가 걸어다니는 다리입니다. 카모테스는 관광지가 아니고 조용히 휴식하며 쉬는 여행지입니다. 아이고 이게 매운 맛이가 무바 무바 땡초 마요 찹 알싸 땡초 풍미 땅땅 칠 마요 폭발 땅 미친 땅땅 봐 땡초 마요 찹스로 풍 땅땅 땅땅 치킨